미리 보는 성경 7월 20일 주일이지만 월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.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 쓴 것이 있습니다. 그들이 새 노래를 부르는데 14만 4천밖에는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습니다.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르는 자들입니다. 다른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졌습니다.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합니다. 또 다른 천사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합니다. 또 다른 천사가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이마에 손을 표를 받으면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는다 합니다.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습니다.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입니다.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의 복이 있습니다. 성령이 이르되 그러하다. 그들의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. 수고하셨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